자, 그러자 십오 절에서 또 다른 이 가상의 논적자들을 향해서 사도는 이 자신이 한 말을 또 논증할 필요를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즉 어찌하리요? 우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으니 죄를 지으리요? 그럴 수 없느니라 라고 말을 합니다. 이것은 앞에 일 절과 비슷하죠. 똑같진 않지만 비슷한 그런 맥락에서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 우리가 이 사실을 또 통해서 말, 말, 알 수 있는 것은 일 절을 살필 때도 말씀드렸지만 언제나 참된 복음을 전하게 되면 이런 식의 반박을 예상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살아도 은혜 아래 있다라고 하는 것이 사실이라면 사람들은 곧장 아 그러면 우리가 아무렇게 살아도 된다는 말이냐 이렇게 물어올 것이란 말이죠. 참된 복음을 전하게 되면 언제나 율법자, 율법주의자들이나 무율법주의자들로부터 공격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신자는 더 이상 율법 아래 있지 않다라고 하는 말에 대해서 율법주의자들은 이런 식으로 공격을 합니다. 아니, 만약 그렇다면 율법 아래 있지 않다라면 사람들을 방종하게 사는 것을 조장하는 것 아닙니까? 이런 식으로 공격을 해와요. 율법에 따라서 무엇이 옳고 그른지를 알고 그것을 지키지 않으면 심판을 받는다라고 하는 이것을 강조하지 않으면 사람들이 방종하게 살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반, 반박을 한, 한단 말이죠. 그들에게 있어서 기독교는 질서를 유지하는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체제에 불과합니다. 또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사랑과 하나님으로부터 사랑과 은혜를 받기 위해서, 그리고 받은 사랑과 은혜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힘써서 율법적인, 율법주의적인 방식으로 경건 생활을 해야 이것을 잃어버리지 않고 계속 누리지, 누리지 않겠습니까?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공격을 한단 말이죠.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이 동일한 가르침에 대해서 무율법주의자들은 신자가 더 이상 율법 아래 있지 않고 은혜 아래 있다라면 아무렇게 살아도 결국은 구원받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반박을 합니다. 바울 사도나 다른 사도들의 서신에 보면 복음에 대해서 이런 두 가지 상반된 반응을 하는 사람들이 늘 존재했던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우리가 참된 복음을 전하게 될 때 직면하게 되는 반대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어요. 우리가 지혜가 없어서도 아니고 사랑이 없어서가 아니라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우리 가족들에게, 우리 이웃에게 복음을 전하게 되면 분명히 그 사람이 불쾌하게 생각하고 어떤 반박을 하고 이런 것들을 예상해서 막 어떻게 하든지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기 위해서 어떤 지혜를 구하고 막 이러, 이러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참된 복음을 전하면 우리가 아무리, 아무리 지혜롭게 전하고 아무리 사랑의 마음으로 전해도 항상 이런 반박이 따라온단 말이에요.
우리 주님은 모든 사람에게 칭찬을 받는 사람에게 화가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가 이렇게 언제나 이 복음을 전할 때마다 율법주의자들로부터 무율법주의자들로부터 계속해서 반박을 받고 그것에 대해서 계속 논증을 해야 되는 이런 필요를, 필요가 있었다라면 마찬가지로 우리도 그 사도가 전하는 복음을 전하게 될 때 이런 것을 직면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예상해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참된 복음을 전하게 되면 이런 위험에 직면하게 되기도 하지만 동시에 이 두 가지 위험으로부터 우리를 안전하게 지켜주기도 하는 것이 참된 복음입니다. 참된 복음을 전하게 되면 우리는 무율법주의의 위험과 율법주의의 위험에서 안전하게 보호를 받게 됩니다. 사도는 지금 이거를 입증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럴 수 없느니라 라고 단정적으로 말을 하고 이제 그의 논리를, 논증을 해나가고 있는 겁니다. 즉 사도는 너희가 지금까지 내가 전한 것을 바르게 이해했다라면 그런 생각은 절대로 가질 수 없다, 이렇게 말을 하고 시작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복음을 바르게 이해했다면 우리는 이 두 가지 생각, 율법주의적인 생각과 무율법주의적인 생각을 가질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즉 무율법주의자들이 주장하는 것처럼 우리 마음대로 사는, 살아도 되느냐, 이런 생각을 가질 수 없다라는 거예요. 오히려 우리가 거룩함을 이루는 삶을 살게 되어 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도 이 삶을 살되 율법주의자들이 말하는 것처럼 율법 조문에 따라서 율법적으로 그것들을 지킴으로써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받고 유지한다는 생각으로 거룩한 삶을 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로 말미암아서 이런 삶을 자연스럽게 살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논증을 하기 시작하고 있는 거예요.